안녕하세요. 버블티비입니다. 오랜만에 제가 방송을 찍죠? 어, 어, 근데 오늘 제가 노래 부를 거는 제가 잘 모르는데, 알긴 아는데, 노래를 그냥 많이 안 불렀어요. 그래서 잘, 잘 못 부를 수도 있어요. 되게 많이 못 부를 수도 있는데, 거기다가 악플, 악플이나 뭐 그런 거는 이제 제가 그냥 신경을 안 쓰려고 해요. 그냥 이제는 좋은 댓글, 어, 그냥 조, 신난, 그냥 이렇게 기분 좋은 말들은 제가 다 댓글을 해줄 거고요. 왜 악플은 댓글 안 달아주세요? 막 이런 분이 있어, 있더라고요. 어, 그건 저의 마음입니다. 그래서 그냥 저는 그냥 제가 달아주고 싶은 분들만 달아준 거예요. 어, 굳이 이렇게 저는 기분에 따라서 그냥, 그냥 저 볼 때도 있고 하는 거라. 어, 그, 어쨌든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재미있게 들어주시면 좋겠어요. 어, 저 못 불러도 진짜 진짜 양해해주세요. 그러면은 시작할게요. 이 노래는 윤종신이 불렀어요. 좋니라는 거. 유난히 너무 힘들잖아. 우리 그 마무리가 고작 이별뿐인 건데 우리 참 어려웠어. 잘 지낸다고 전해 들었어 가끔. 벌써 참 좋은 사람 만나 잘 지내고 있어. 굳이 내게서 나더라. 잘했어 너무 참았을 거야. 그 허전함을 견뎌내기 좋니 사랑해서 사랑을 시작할 때 네가 얼마나 예쁜지 모르지. 그 모습을 아직도 못 잊어. 헤어나오지 못해. 네 소식 들은 날은 너 좋니 사랑하라. 솔직히 견디기 버거워. 네가 조금 더 힘들면 좋겠어. 진짜 조금 내 십분의 일만이라도 아프다.
행복해져. 일 절만 부를 거예요. 어, 저의 방송을 재밌게 들어, 아, 저의 노래를 재밌게 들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, 그리고 이백 명 돌파한 거 여러분들 덕분에 이백 명이 돌파한 거예요. 정말 축하, 어, 어, 저도 축하하고 여러분들도 가, 저한테는 감, 저는 여러분들이 너무 감사해요. 어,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시는데, 어, 싫어요는 많긴 하지만, 어, 저 노래를 싫어할 수도 있긴 하지만, 그래도 이렇게 여러분들이 재밌게 들으, 들어주신 것만으로도 저는 기분이 좋아요. 어, 제가 근데 왜 이 옷을 입고 오냐면, 이게 좀 제가 지금 춥긴 할 거예요. 저는 밤에는 원래 추우니까 이제 가을도 다가오고 하잖아요. 어, 근데 저는 좀 땀이 많아가지고 더위를 많이 타서 그냥 이거 입는 거예요. 어, 왜 다른 옷도 엄청 많아요. 어, 그래서 이 방송 찍을 때 그냥 왠지 다르게 뭔가 이상할 것 같아서, 어, 그래서 그냥 전 이 옷을 입고 합니다. 음, 그래, 그러니까 재미있고 신나게 저 영상을 많이 봐주시면 좋겠습니다. 어, 오랜만에 방송을 한 버블티비, 여러분들이 좋은 영상을 보, 보면서 저는 행복하게 하루를 또 지내겠습니다. 안녕.